아, 진짜 미치겠다. 또 뺏겼어.
뭐를 뺏겨?
정관장이 또 1등이에요.
그렇지. 걔네 또 1등 했지. 아, 근데 걔네 뭐 있다니까 진짜.
뭐가 있는데?
모르지 나는.
가보면 안 돼요?
어딜 가?
정관장.
카메라 차키 어딨냐?
차갑다. 지갑만 챙기고. 밖까지 얼마나 남았어요?
그러니까 우리 진짜 많이 온 것 같은데 지금?
거의 다 온 것 같은데.
그죠? 그러면은 우리가 딱 내려서 봐야 될 게 6년근인지.
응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맞아.
그리고 그 뭐야, 계약 재배?
6년근인지 보고.
그거 진짜 하는지도 봐야 돼요.
야, 그거 분명히 중국산 섞인다.
계약
어? 요즘 누가 바른 길로 가니? 지름길로 가지.
<laughs> 중국산 섞이는지 또
아, 또 있어, 또 있어. 농약? 뭐 몇 번씩 검사한다며. 솔직히 말이 돼요, 그게.
농약 검사. 오케이 오케이.
어, 그것도 봐야 돼.
다 온 것 같은데 지금?
어, 내비상엔 여기가 도착이거든 지금.
봐봐요.
어, 다 온 거 같아.
맞네 맞네 맞네. 여기네 여기네.
어, 여기야.
오케이 오케이.
빨리 와봐요, 빨리.
그 뭔데 뭔데?
여기야?
야, 여기 땅부터 다른데?
이거.
어, 좀 칭찬해요. 우리 왜 왔는데, 여기.
미안.
아니 근데 이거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6년근 맞아요.
진짜요, 그러면?
야, 잎사귀 엄청 큰데?
되게 좋아 보여.
아니 그니까
아, 딸내미들
뒤로 뒤로 와요 뒤로.
아팠다.
어떡해.
어딨어? 우리 인순이.
저거 왜 풀을 자기가 다 직접 뽑아?
아유, 여기 있네.
농약 안 쓰는 것 같아.
인순이,
이름 부르는 것 같아.
인돌이. 아, 여기 인도. 내가 네 이름을 잘못 지었다 임마.
아.
아, 무서워.
본 거 같아, 본 거 같아. 보미 씨 여기 한번 봐봐요.
어때, 좀 시골 사람 같아요?
됐다 됐다 됐어 됐어. 아, 이렇게 웃어요.
야, 근데 이렇게까지 위장해야 되냐?
직원 왔잖아요. 가가지고 시골 사람인 척 하면서 인터뷰를 다 듣는 거지. 수첩 있고 쇼핑백.
소비배 여기 있고. 자연스럽게.
응, 응. 가보자.
잘 지내셨어요?
왜 또 왔어요? 왜?
아니, 자주 검사를 하다 보니까 많이 뵐 수밖에 없네요.
또 검사를 해요? 뭘 또 할 게 있다고?
아니, 저희 입장도 생각해 주셔야죠. 7번 검사하는 게 원칙이잖아요.
아니 뭐 7번인 거 아는데 농약도 안 치고 예정지 때부터 당신을 다 봐왔잖아. 아니 난 당신들 오면은 그 전날부터 잠을 설쳐요, 잠을.
근데 이제 6년까지 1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예전부터 쭉 해오시던 거잖아요. 마지막으로 검사 한 번만 합시다.
일단 뭐 갑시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와봐요, 와봐요, 빨리. 가요.
어.
6년 동안 키우는 거 맞고 계약 재배도 하고 농약 안 친대요.
이게 다 맞는 말이면 이것 때문에 지금 매년 1등을 한다는 말이야?
그치?
그러니까 우리 정관장 홍보하러 온 거네요.
역시 홍삼은 정관장!
정관장! 정관장! 정관장!
정관장!